귀여운 캐릭터 인형 모양의 홈캠입니다. 캐릭터 눈에 카메라가 숨어 있어 감시당하고 있다는 기존의 CCTV 이미지에서 벗어나 보호하거나 돌봐주고 있다는 친근한 느낌을 줍니다. 와이파이 홈스피커는 악기를 들고 있는 캐릭터 모양으로 한데 모아놓으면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보입니다. 국내 통신 서비스 회사가 캐릭터 디자인을 활용해 새롭게 선보인 사물인터넷 제품들입니다.
IoT라는 그런 최신 디바이스라는 그런 컨셉이 있다 보니까 다소 좀 차갑고 기계적인 느낌의 어떤 외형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부분에 좀 캐릭터의 어떤 친근한 그런 감성을 접목을 시켜서 캐릭터와 IoT가 결합을 하면 어떤 모습일까 그런 상상들을 해보았습니다.
평범한 운동화처럼 보이지만 조립해서 신는 신발입니다. 일반적인 신발 디자인에 친환경 기술을 접목했습니다. 접착 과정에서 일어나는 유해 성분을 막을 수 있는 건 물론 부분적으로 소재의 재사용과 재활용이 가능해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신발 밑창에서부터 갑피까지 소비자가 원하는 소재와 색깔을 선택해 착용 가능합니다.
소비자들이 소비에만 끝나는 게 아니라 생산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 조립 과정을 직접 소비자가 함으로 인해서 가치 소비에 대한 그리고 환경에 대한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좀 더 이 생활 속에서 친환경을 실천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디자인 코리아 2016이 킨텍스에서 개최됐습니다. 올해는 특히 디자인 개념의 다양한 기술을 융합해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제공하는 신개념 디자인 제품들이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래지향적이고 여러 가지 이제 기술이나 이런 것과 융합이 되는 그러한 트렌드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특성을 반영할 수 있는 그러한 디자인들이 반영이 돼서 그러한 세계적인 트렌드하고 같이 맞춰져서 진행이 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순한 제품 디자인에서 벗어나 여러 기술과 접목되고 새로운 개념과 더해지면서 발전하고 있는 디자인 융합. 기술과 디자인의 만남에 참신한 아이디어까지 더해져 새로운 디자인 산업 경쟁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김지연입니다.